Captain America Brave New World. It was epic. It was freaking awesome. It was insane, crazy. What more can I say? 그냥 미쳤다. 아, 진짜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는데 그냥 여기서 오늘 끝? 하고 싶을 정도로 그냥 딱히 아쉬운 게 없었던 그런 완벽한 마블다운 영화였는데 그래도 뭐 어쨌든 리뷰, 분석도 좀 하긴 해야겠죠. 일단 가볍게 리뷰, 느낀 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랜만에 영화를 보는 내내 인피니티 사가에서나 볼 수 있었던 그 마블 영화 특유의 감성이 떠날 틈이 없었다. 아주 조금 과장하면 윈터솔저 당시의 그 vibe까지 느껴지면서 아주 조금 과장하면 윈터솔저 당시의 그 vibe까지 느껴지면서 샘이 가슴에 한 방, 복부에 한 방 칼침을 맞을 때는 약간의 소름도 돋았다. 구멍이 두 개지요. 그리고 톰 홀랜드한테 극딜까지 받아가면서 찍게 된 첫 단독 영화여서인지 이 샘틴 아메리카는 사실상 공중에서 보여줄 수 있는 방패 액션은 다 보여줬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한 공중 방패 액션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원작 코믹스에서 살아있는 새로 등장하기도 하는 샘의 사이드킥 레드윙을 활용해 직접 방패를 들게 한다던가 레드헐크와 맞설 때에도 그 시선을 분산시켜 결정적인 타이밍을 만들어낸다던가 하는 등 이 레드윙의 활약이 두드러졌다는 점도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게다가 자칫 노잼이 될 수도 있는 정치 외교 문제를 미국과 일본이라는 두 강대국의 대결 위주로 그 범위를 국한하여 영화를 보는 내내 지루함이 느껴지게 만들지 않았다는 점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요. 다만 샘과 레드헐크의 마지막 전투에서 샘이 로스를 설득하는 장면은 이게 막판에 급하게 재촬영했던 바로 그 장면인가 싶을 정도로 좀 씨지티가 너무 나지 않았나 싶은 아쉬움이 남았고, 개인적으로는 인크레더블 헐크 다음으로 헐크의 신체적인 능력이 가장 잘 표현된 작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마지막 장면에서 베티를 무기로 한 샘의 설득보단 좀 더 몸으로 부딪히는 장면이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왕이면 아다만티움으로 만든 수트나 무기까지 등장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뭐 샘이 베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로스가 진정하게 되는 건 이건 오히려 하지 않으면 더 어색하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히어로 영화의 어쩔 수 없는 클리셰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해야겠죠. 마블이 슈퍼솔저 혈청도 맞지 않은 캡틴이 어딨냐는 여론을 의식한 건지 작품 내에서 이러한 내용을 잘 풀어낸 것도 괜찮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 분명 예고편은 누군가 죽음을 맞이할 것처럼 등장했지만 이 같은 장면이 통편집된 걸 보면 아마도 과거 윙맨의 죽음으로 인한 트라우마가 있는 샘의 멘탈을 지키기 위해 본래는 죽음의 문턱을 넘었어야 할 호아킨의 죽음을 되돌린 게 아닐까.
My wingman, Riley.
Flying a night mission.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크게 흠잡을 데 없는 올드 스쿨 마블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었다가 개인적인 감상평이고, 지금부턴 본 영화에서 찾을 수 있었던 여러 떡밥들에 대해서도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예상했던 것처럼 빛을 이용한 방법으로 brainwashing 당한 아이자야를 보고 샘이 내 친구 중 누군가를 떠올리게 한다고 한 건 당연하게도 윈터솔저 버키에 대한 얘기였고, 호아킨의 병문안에 간 샘이 이 자리가 간절했던 이들을 실망시키는 것 같거든 이라고 한 것 또한 유력한 캡틴 후보였던 버키, 그리고 실제로 잠시나마 캡틴 역을 맡았던 적이 있는 유에스 에이전트 존 워커에 대한 얘기였죠. 이 버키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 해당 작품에 등장하는 버키는 차기 하원의원이라고 묘사되는 걸 볼 수 있고, 이 배지를 미루어 봤을 때 오는 사월 개봉 예정인 썬더볼츠에서도 버키는 이 하원의원 중 한 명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두 유니버스가 같은 유니버스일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해당 작품의 샘은 어벤져스를 재구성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치고 있는 것에 비해 썬더볼츠 예고편에선 발렌티나가 우리에겐 더 이상 도움을 줄 어벤져스가 없기 때문에 썬더볼츠가 필요한 것이다. 즉 샘의 생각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주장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 늘 주장해오고 있듯 우리가 보고 있는 멀티버스가 매우 비슷한 듯 하지만 알고 보면 중요한 부분은 완전히 다른, 그렇기 때문에 버키도 두 유니버스 모두에서 하원 의원이 된 건 맞지만 그렇다고 두 유니버스가 같은 곳은 아니라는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늘 주장해오고 있듯 앤트맨 삼 편의 도입부와 후반부에서 각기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 카페 주인의 반응을 통해 앤트맨이 다른 유니버스로 넘어갔다는 것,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일종의 양자얽힘 현상까지 겪고 있을 것이라고 예상한 것처럼 해당 작품에서도 쉽게 말해 이 멀티버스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앤트맨에 대한 언급이 뜬금없는 타이밍에 몇 번이나 강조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고, 샘과 버키의 대화에 주목해보면 스티브가 에일리언 침공을 막은 게 총 두 번이라고 언급하는 걸 볼 수 있지만 그냥 대충 생각해봐도 어벤져스 일 편의 치타우리, 인피니티워, 엔드게임까지 최소 세 번 이상의 침공이 있었던 걸 알 수 있어 분명 이곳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엔드게임 당시의 유니버스와는 다른 곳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볼 수 있겠죠. 이와 관련해 개인적으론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유니버스는 지구 일구구구구구일 것이고 엔드게임부턴 지구 육일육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 브레이브 뉴월드가 엔드게임 이전, 즉 인피니티워 당시에 지구 일구구구구구를 배경으로 한다면 여기선 어벤져스 일 편의 치타우리, 인피니티워까지 총 두 번의 에일리언 침공이 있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What big three? Androids, aliens, and wizards.
That's not a thing.
That, that's definitely a thing.
No, it's not.
Every time we fight, we fight one of the three.
게다가 로스가 찾았던 묘비 또한 과거 인크레더블 헐크 당시 어머니가 남겨준 유품이 바로 이 목걸이라고만 등장했던 적이 있는, 그러니까 사실상 이후 십칠 년간이나 그 이름조차 언급된 적이 없는 베티 어머니의 묘비였는데, 이 인컬 당시 등장했던 또 다른 캐릭터인 어보미네이션 같은 경우 영화 샹치나 드라마 쉬헐크에 등장한 적이 있고, 이땐 과거라고 할 수 있는 인컬의 내용이 그다지 강조되지 않았지만 유독 이번 작품에선 이 인컬의 내용이 초반부터 강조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에선 해당 작품이 우리가 본래 인피니티워까지 봐왔던 지구일 구구구구구를 배경으로 하고 있을 가능성도 상당하다고 예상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리더가 모든 일을 예측할 수 있다고 할 때부터 또 그 예측을 칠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처럼 확률로 표현할 때부터 아 이거 타임스톤을 사용해 모든 경우의 수를 예측했던 닥스, 또 두 유니버스의 닥스는 매우 흡사한 듯하지만 미세하게 다른 구십팔 점 육 퍼센트 일치하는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던 것, 토니가 발견했던 시간여행도 구십구 점 구팔칠 퍼센트가 일치하는 멀티버스로 향했을 수 있다는 가설이 떠오르면서 이것도 보나마나 멀티버스 얘기겠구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마지막 쿠키 영상에선 세상에 히어로가 너뿐인 것 같냐며 다른 세상과의 충돌이 있을 것임을 암시한 걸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일단 이게 지구일 구구구구구와 육일육의 충돌이 맞을지는 확신할 수 없어도 무조건 멀티버스의 지구와 지구가 충돌하는 인커전이 발생할 걸 암시하고 있다는 건 확신할 수 있었죠.
An incursion occurs when the boundary between two universes erodes and they collide, destroying one or both.
뭐 아무튼 지금부턴 조금 간단한 것들 위주로 설명하자면 로스의 심장병 관련 이야기는 본래 십일화 블랙 위도우 무렵부터 계속해서 이슈가 됐던 것이기 때문에 리더가 이를 이용한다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전개였고, 로스가 아다만티움에 대한 프리젠테이션을 하는 장면에선 아다만티움이 의료 쪽에도 사용될 수 있다고 하는 걸 볼 수 있어 아주 어쩌면 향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만의 힐링 팩터는 이 아다만티움의 특성을 활용한 것처럼 묘사될 가능성도, 작중 후반부에는 결국 일본이 조약에 동의한 걸 볼 수 있고 아다만티움을 활용한 무기 개발도 이루어질 것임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이후 인커전이 발생했을 땐 샘이 이러한 아다만티움을 기반으로 한 장비를 사용하게 될 가능성도, 작중의 호아킨은 과거 샘이 사용했던 올드기어를 물려받고 그 기술도 전수받는다는 느낌이 강했기 때문에 이후 인커전이 발생할 땐 이제 이 호아킨이 샘이 착용했던 비브라늄 장비를 착용하게 될 것임을 암시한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또 샘이 아이자를 보고 역시 참군인 애국자라고 할 때 언급한 단어 패트리어트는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영 어벤져스의 멤버 중 한 명인 패트리어트의 등장을 암시하는 것으로, 팔콘 앤 윈터 솔저 당시 원작 코믹스 패트리어트의 본명과 같은 일라이 브래들리가 아이자의 손자로 등장한 적이 있어 패트리어트의 합류는 이미 이때부터 예상해왔던 것이기도 했었죠.
블랙 위도우 출신이자 로스의 최측근에서 경호를 맡았던 루스 같은 경우 본래 원작에선 이스라엘 정보기관인 모사드의 요원이라는 설정이지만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 해당 작품에선 그 설정이 블랙 위도우 출신으로 변경된 것이며, 리더가 연구실 내부에 잠입한 샘을 제압할 때 사용했던 음파 무기와 알약의 정체를 밝히는 과정에서 샘에게 도움을 준 군인을 제압할 때 사용했던 기술 모두 과거 토니가 발명했던 걸 응용했다는 느낌을, 심지어 후드를 뒤집어쓰고 이 같은 무기를 사용하는 리더의 모습도 토니의 이 장면을 연상케 한다는 느낌까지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샘이 십일화 때와는 정반대 입장이 되어 래프트에 구금된 로스를 찾아갔을 때 음식도 여전히 별로라고 한 건 십일화 당시에 이 장면에 대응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What do you need? They feed you yet?
레드헐크에게 완전한 죽음이 아닌 구금이라는 여지를 남겨둔 건 이후 인커전이 발생했을 때 레드헐크는 해당 유니버스를 구하기 위해 샘과 팀을 이루게 될 것임을 암시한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